안녕하세요. 데이업에서 레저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. 자, 오늘은 마카오 카지노 규제에 따라서 가장 큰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파라다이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이 마카오 카지노 규제, 정확히 어떤 부분 때문에 파라다이스가 수혜를 볼 수 있는지 이러한 내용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. 딱 오 분만 집중한다고 생각하시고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 마카오 정켓 규-, 규제, 여기에 따라서 작년에 좀 말이 많았죠. 근데 이런 정켓이 좀 멸종 위기에 있기 때문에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. 이런 마카오 규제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이유도 함께 살펴보면서 이런 규제 장기화에 따라서 파라다이스의 수혜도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파라다이스의 차트를 저와 함께 좀 간단하게 보시면 현재 이렇게 뭐 실적적인 측면이라던가 아니면 뭐 코스피 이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어떠한 대응 전략을 짜는 게 좋을지 이러한 내용들까지 자, 이번 시간에 이러한 순서대로 중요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풀어가 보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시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런 마카오 정켓 규제에 따라서 파라다이스가 수혜를 볼 수 있다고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, 제가 왜 수혜를 볼 수 있고 이런 규제가 장기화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좀 거시적으로 보게 된다고 한다면 현재 글로벌 패권 전쟁 그리고 이제 국부 유출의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런 마카오 카지노 규제 자체는 좀 지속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도 실제로도 꾸준하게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사실 시진핑의 반부패 정책발 규제부터 시작을 해서 정켓 축, 정켓 축소 등 규제가 있어서 계속해서 좀 쉬어감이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카지노가 마카오 정부 세수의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규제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실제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좀 한눈에 파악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. 실제 마카오 정킷, 이 정켓 개수 같은 경우에는요, 이천십육 년 이렇게 백사십일 개였는데 이십 년 구십오 개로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고, 이십삼 년에 이제 삼십육 개, 그리고 이십사 년에 열여덟 개로 계속해서 좀 많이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 중에 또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정켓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열두 개에서 열세 개뿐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정켓 규제 좀 장기화 될 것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. 이 여러분들이 정켓 규제 이게 왜 중요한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이 국내 카지노랑 좀 많이 다릅니다. 이 국내 외국인 카지노랑 좀 다르게 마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정킷이 매출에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 보통 정킷이라고 하면은 이 카지노 영업장의 일부를 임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 수익을 영업장과 좀 나누어 갖는 시스템인데, 이런 정켓 규제가 계속해서 많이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뭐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제한된 커미션을 이렇게 얻는다고 한다거나 계속해서 좀 규제를 내놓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junket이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줬고 그에 따라서 카지노 매출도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러한 상황이 때문에 현재는 조금 바뀌었습니다. 현재는 이렇게 junket에 대해서 좀 규제가 많이 심하고 부동산 경기 하락으로 전체 경기가 좀 하락하다 보니까 이 매스 위주의 이제 매출이 형성되긴 했는데 그럼에도 이런 junket에 대한 영향들 굉장히 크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. 좀 실제적으로 보면은 현재 마카오 내 카지노 개수만 봐도 좀 한눈에 파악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. 이 마카오 카지노 내에 총 여섯 개의 영업권자에 의해서 현재 서른 개의 카지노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이제 미중 패권 전쟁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중에 이제 이 샌즈, 라, 라스베가스 이렇게 이 세 개의 이 카지노 기업이 대표적인 미국의 카지노 기업이다라고 좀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적으로 미중 패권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미국에 있는 미국 자본을 좀 밀어내려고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. 예, 구체적으로 이 마카오 카지노의 매출액을 좀 함께 본다고 하시면 이천십구 년 대비 좀 큰 폭으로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죠. 따라서 이 부분에서 알, 알 수 있는 것은 저희가 대부분이 이제 미국의 카지노이기 때문에 결국 마카오가 중국에 반환이 됐기 때문에 중국 자국민이 마카오에 소비하는 자금은 미국으로 흘러가게 됩니다. 이 규제의 이유가 국부 유출을 막기 위함이고 유출된 국부의 종착지가 미국임을 저희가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이 카지노 규제가 미국 자본 밀어내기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조금 더 크게 본다고 한다면 현재 좀 주요 이슈들이 있죠. 세계 주요 이슈가 바로 미국과 중국의 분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예, 대표적으로 뭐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이라던가 아니면 아이알에이 법안 등의 그 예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글로벌적인 패권을 좀 잡기 위해서 이 두 국가가 계속 분쟁을 하고 있고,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가 마카오를 한번 본다고 한다면 중국의 지속적인 규제는 바로 미국 자본을 밀어내기 위함이라고 좀 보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좀 더 보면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중국의 남부 경제 중심지 뭐 선전이라던가 중삼각, 홍콩, 마카오를 하나의 경제권으로 묶은 외강아오 대만구 발전계획 추진안을 저희가 한번 지켜본다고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마카오 카지노에 관련 내용이 없다는 점도 카지노의 규제가 계속해서 지속될 것이라고 좀 이렇게 뒷받침하는 원인이라고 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부분 좀 장기화될 것으로 제가 좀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, 이름에 따라서 이 카지노 마카오 junket의 이 카지노 규제 계속 좀 지속될 것으로 좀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어디일까요? 바로 이제 한국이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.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마카오 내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자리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외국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국가별, 이 중국의 국가별 비행 시간과 거리를 본다고 한다면 한국이 이제 이천백십팔 킬로미터로 카지노가 설립된 국가 중에 가장 가깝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사수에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<clears throat> 이런 중국의 경기 회복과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좀 감기 걸려서 목소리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중국의 경기 회복과 함께 좀 겹쳐진다고 한다면 중국의 이런 브이아이피, 매스의 유입으로 인해서 파라다이스의 실적도 이제 큰 폭으로 증가하는 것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실제적으로 좀 본다고 한다면 이 파-, 파라다이스의 이 매출별 고객분을 보려면 이 중국의 브이아이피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견조한 일본의 브이아이피와 더불어서 이 중국의 브이아이피 증가로 인해서 또 최대 실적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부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파라다이스가 마카오 이 카지노 규제에 따라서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부분 함께 알아봤고요. 이 차트적인 부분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트를 보면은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인스파이어 리조트에 대한 이런 리스크적인 측면 많이 축소가 됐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실적적인 측면과 코스피 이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많이 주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현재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런 와중 저희가 좀 눈여겨볼 수 있는 부분이 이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할 때 보시면은 좀 거래량이 많이 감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대에서 현재 또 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지지 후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전 고점 부분을 높은 거래량과 함께 돌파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이 저고점 부분을 좀 높은 거래량과 함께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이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월봉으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한 사 년 정도 이제 좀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상방으로 박스권 상방같이 좀 열려, 열려 있을 수 있다는 점 조금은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만약에 조금 리스크적인 측면도 항상 존재가 하기 때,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인스파이어 리조트에 대한 리스크가 좀 커진다거나 아니면 코스피 이전 이후에 이러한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줄어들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예, 단기적으로 이십일선 지지 여부와 함께 저희가 전에 지지 저항을 받던 라인대에서 지지받을 수 있을지 여부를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마카오의 카지노 규제의 원인 그리고 장기화될 수 있는 원인과 함께 거기에 따라서 파라다이스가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부분 함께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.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